브라질이 50bp 금리 인상을 추가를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14.25에서 현재 브라질의 기준금리는 14.75까지 올랐어요. 지금 투자하시면은 한 12 내지 13% 정도의 연수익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채권 가격 상승 말고 기본적으로
그냥 기본적으로 좀 쿠폰이. 어,
이자 수익과 할인 차익을 합치면은 한 12%인데 그 전액 비과세고, 여기다 덤으로 아까 금리가 내리면 가격 차익도 더 비과세잖아요.
예.
그래서 여러모로 굉장히 이게 생각보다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는데, 근데 단 여기가 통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변수가 좀 많기 때문에 항상 몰빵 치시면 안 돼요.
음, 음,
포트폴리오의 일부로 가셔야 되고, 그리고 증권사에서 예를 들면 장기채 많이 권할 거거든요. Buy and hold로 10년, 20년 하는데 그건 하지 마십시오.
네.
뭐냐면 기본적으로 제가 브라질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항상 브라질은 정치 리스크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언제든 정치 리스크가 계속 모니터링하고 있어야 되고, 그게 안 좋으면 언제든지 그런 생각을 하시고 투자를 하길 바랍니다.
음, 매도 때리고. 예.